안녕하십니까. 세력잡는 크라운 구독자분들, 다름이 아니라 네, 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최근 제 영상, 여기 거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잘하면은 한 달, 두 달 정도 해보고 이쪽으로 채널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좀 생각보다 기간이 좀 빨라졌습니다. 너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 채널에서 좋아요 엄청 많이 눌러주신 거 알고 있어요. 그 수고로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, 근데 참 하늘이 도와주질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세력 저격로로 채널을 옮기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좋아요 이제 눌러주셨던 거 이 채널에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채널 다행스럽게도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셔가지고 상위에 있습니다. 정말 좀, 예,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항상 있더라고요. 항상 있는데 어떻게 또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잘 알아서 이렇게 좀 해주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채널 세력 저격로로 해서 옮겨주시면 되시고요. 좋아요랑 그 다음에 이제 적어도 제 팬분들은 적어도 제 팬분들은 제가 이제 요청을 드렸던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좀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분석에 대한 시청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네, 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래서 제 팬분들은 알고 계시죠? 예, 텔레그램 어느 정도 좀 거의 마감이 돼가지고 거의 다 마감이 돼서, 그래서 제가 좀 당분간은 텔레그램 받을 생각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 하는 이유는 제가 다 말씀드렸죠. 예, 친구 사업 이제 도와주려고. 저는 딱 두 개면 돼요. 예, 채널 크는 거하고 채널 크는 거하고 그다음에 친구 앞에서 이제 좀 가오 살기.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사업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최대한 문자 보내게끔 행동을 하는 이유가 이제 뭐 그런 이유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제 진짜 팬분들은 알고 계시죠? 제가 하도 이제 영상에서 뭐 이때도 말씀드렸고, 네, 이때도 말씀드렸고, 이때도 말씀드렸고, 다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진짜 팬분들은 알고 계시죠? 네, 그래서 제 진짜 팬분들하고 아닌 분들하고 정말 오해하는 소지가 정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겁니다.
그래서 진짜 팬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에 대한 시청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대신 그에 맞게 뭐 분석이 틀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잘 맞추잖아요. 예, 최근에 이제 좀 드림 씨아이에스 임팩트가 좀 커서 그렇지. 아, 근데 이게, 예, 기업에다 이제 전화하는 바람에 그냥 다 꼬여버렸어요. 얘 같은 경우. 원래, 원래 여기서 가야 돼요. 원래 여기서 가야 되고 재료 다 나왔는데, 근데 막 기업에다 전화하고 막 이게 꼬여버려가지고 좀 앞으로는 좀 공개적으로 이렇게 주식 뭐 추천하는 거 이제 좀 앞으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진짜 기업에다가 전화할 거라고는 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좀 이번에 좀 충격이 굉장히 커가지고, 그래서 좀 앞으로는 좀 공개적으로 어, 추천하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정말 제 진짜 팬분들한테는 죄송하죠. 너무 죄송합니다. 진짜 팬분들한테는 뭐 면목이 없고 너무 죄송한데, 그래서 최대한 제가 좀 분석 적중률을 좀 높일게요. 그래도 곧잘 맞추잖아요, 다른 유튜버보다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제 진짜 팬분들은 뭐 이제 세력 가지고 노는 크라운 이 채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채널을 한 세 번째 옮기시잖아요. 네. 그래서 세력 가지고 노는 크라운에서 세력 잡는 크라운으로 옮기셨다가 이제 또 세력 잡는 크라운에서 이제 세력 저격로로 이제 또 옮기게 되셨는데, 지금 이렇게 세 번째 옮기시잖아요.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다른 유튜버 비해서 잘 맞추니까 이렇게 좀 세 번 연속 옮기시지 않나 싶어요. 근데 그만큼 당연히 죄송하다는 거는 너무 알고 있습니다. 네. 그래도 좀 다른 유튜버에서 곧잘 맞추니까 좀 너그러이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진짜 팬분들은 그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늘 항상 마음으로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, 진짜 빈말 아닙니다. 저 제 지인들한테 빈말 아예 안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입이 거칠다는 평가를 좀 받고 있는데 이거 진짜 빈말 아니에요. 그래서 뭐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, 네, 드림은 뭐 알아서 대응하시고요. 네, 어, 뭐 면목이 없습니다. 어쩔 수 없게 됐고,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진짜 팬분들, 네, 세력 저격러 채널에서도 좋아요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어, 네, 잘하면은 이게 좀 세력 잡는 크라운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더 이상 이 채널은 하지 않습니다. 안타깝게 됐습니다. 저도 이 채널이 좀 크길 바랬는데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요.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할 말 다 한 것 같아요. 네. 항상 감사하고 죄송합니다. 크라운이었습니다.